여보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난 엄마가 기차 놀이 세트 사준다고 했어.
난 아빠가 벌써 로봇 사왔던데.
그냥 특별히 바라는 건 없는데 알아서 선물 주시면 받아야지. 자두 너는?
어? 에이, 글쎄, 나도 알아서 주시겠지 뭐. 알아서 줄 리가 없지. 음. 저 있잖아, 나도 이제 두발 자전거를 탈 수 있는 나이가 된 것 같지?
근데 그게 뭐?
탈 줄 안다고!
이번 달에는 돈 들어갈 데가 많아서 안 돼. 그리고 다 큰 애가 자전거는 무슨. 그냥 걸어 다녀.
음? 에이, 예전부터 자두가 자전거 자전거 노래를 불러대더만. 이참에 그냥 하나 사주는 게 어때?
그럼 당신이 사주던지요.
아이 참, 돈은 전부 당신한테 줬잖아. 난 요즘 술 먹을 돈도 없어.
뭐 하나 사주면 동생들도 똑같이 사줘야 하잖아요.
자전거 하나 사가지고 돌려가면서 타면 되잖아. 그냥 큰 맘 먹고. 에, 에? 아, 알았어. 응.
아오, 언제쯤 돈 걱정 안 하면서 살 수 있는 거지?
아가씨, 일어나십시오. 성탄절 아침입니다.
에? 성훈이네 집사 아저씨?
아침입니다. 일어나셔야지요.
어라? 어, 아저씨가 왜 우리 집에 계세요?
오늘부터 자두 아가씨 집에서 일하게 됐습니다. 얼른 일어나세요. 사장님과 사모님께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사장님, 사모님?
야, 우리 아가씨, 해피 크리스마스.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자, 이제 인사도 했고 난 이만 나가볼까? 출장이 있어서 비행기를 타야 하거든. 자두야, 오늘 이 아빠가 큰 선물을 준비했으니까 기대하렴.
큰 선물? 뭔데?
아, 이런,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나? 미안하다, 자두야. 자세한 건 집사 아저씨한테 물어보렴. 나 바빠서 이만.
어?
하여간 네 아빠도 참.
엄마, 아빠 출장 갔다 언제 와?
한 달이라고 그랬던 것 같은데.
한 달씩이나?
돈을 많이 벌려면 어쩔 수 없어.
그래. 미미랑 애기는 일어났어?
얘가 잠이 덜 깼나? 미미랑 애기는 미국에 유학 갔잖아.
유학? 아이,
집사님, 자두 학교 갈 채비해주세요.
아, 예. 자, 자두 아가씨.
그럼 혼자 지내야 되네. 우와! <laughs> 이야, 좋다.
저 아가씨,
어?
저기 한 푼만 주세요.
성훈이? 너 왜 이러고 있어?
이 녀석! 이 거지놈이! 남의 집 앞에서 이러지 말라고 그랬지? 저리 가지 못해?
죄송합니다. 제 성훈인데 아저씨 모르세요?
아가씨, 저엔 그냥 거지일 뿐입니다. 거지.
근데 우리 어디 가는 거예요?
사장님께서 아가씨를 위해 준비한 크리스마스 파티에 가는 겁니다.
파티요? 우와!
모두가 지금 아가씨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를요? 메리 크리스마스! 자두의 크리스마스 파티에 오신 여러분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즐거운 시간 되세요.
자두 아가씨, 저희가 아가씨를 위해 마련한 선물을 모아뒀는데 받아주시겠습니까?
이게 다 저한테 주는 거라고요?
네.
주시면 고맙게 받겠습니다.
아가씨, 이제 가셔야 됩니다. 자,
에이, 어딜 또 가요? 파티는 이제부터 시작인데.
이런 평민들과 놀다뇨. 아가씨 일정은 꽉 차 있습니다. 빨리 다음 스케줄로 이동하셔야지요. 두 시부터 세 시까지 아가씨 주특기인 바이올린 레슨이 있습니다. 네 시 반부터 여섯 시까지는 고품격 예절교육. 오늘은 식사 예절입니다. 다이어트 중이니까 많이 드시지 마시고요. 일곱 시엔 자선단체 기부금 증정식이 있습니다. 미소 잃지 마시고요. 여덟 시부터 늘 해왔던 대로 외국어 과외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Hi, Jadoo. 오하이오.
Bonjour.
Buenos días.
Guten Morgen.
아가씨, 그렇게 누우시면 보기 안 좋습니다. 사장님과 사모님께서 말씀하시길 기품은 자세에서 나오고 자세가 바라야 바른 정신을 갖는다고 했습니다.
크리스마스가 끝났네.
요즘 세상엔 적어도 오 개 국어 정도는 해야 아가씨로서 기품을 유지할 수 있다고.
그만! 난 그냥 크리스마스 선물이 받고 싶었을 뿐이었다고요. 이 정도로 바쁜 아가씨들 생각도 없고 이렇게 부자일 필요도 없어요. 그러니까 나 좀 내버려둬요.
그럼 내일 스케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내일은 일곱 시에 일어나셔서 학교 근처 공원을
그만! 그만해! 그만! 그만! 꿈이었구나. 다행이다. 부자도 할 만한 게 아닌가 봐. 엄마, 아빠. 어? 어, 아빠?
배고파, 배고파.
아빠! 성탄절에 이게 무슨 일이야?
성탄, 그거 먹는 거냐?
엄마! 엄마가 밥 빨리 안 해주니까 아빠가 신문지 먹고 있잖아.
아, 밥 있어야 주지.
밥이 왜 없어? 어? 어, 이게 지독한 냄새! 이걸 어떻게 먹으란 말이야?
집에 먹을 게 이거밖에 없어.
저도 안 먹겠네. 아이, 뭐야, 먹을 게 왜 없는데? 냉장고에 있는 것들은 다 어쩌고 지금? 어? 냉장고가 왜 이래?
전기가 끊겨서.
뭐라고? 엄마, 배고파요. 썩은 죽 좀 주세요.
자두야, 할 일 없으면 나가서 음식이나 구해와. 부잣집에서 먹다 버린 것들 좀 주워오고.
에이, 말도 안 돼! 이건 꿈이야. 아저씨!
에? 너 누구냐?
저예요, 자두요. 저 모르시겠어요? 어? 서, 성훈이잖아!
응? 얜 뭐야?
지나가는 거지아이 같습니다.
서, 성훈아.
한 푼만
주세요.
한 푼만. 이야! 제발 그만해! 그만하라니까!
이것도 꿈이었구나.
음. 뭐 하냐 너?
엄마, 밥 있지?
그럼 있지? 아침 먹으려고?
있고, 있고, 있고! 어, 다행이다. 무슨 꿈들이 그 모양이냐.
에?
<laughs>
에, 자두야, 너 왜 이러니?
아니, 그냥 아빠 열심히 일하는 건 좋은데 너무 부자돼도 그렇고 너무 못 살아도 그러니까 적당히 일해야 돼. 알았지?
<laughs> 그래, 그래.
엄마, 밥 빨리 주세요.
아직 반찬도 준비 안 됐는데.
그냥 아무거나 주세요. 꿀꿀이죽만 아니면 되죠 뭐. <laughs>
꿀꿀이 죽이라니? 그런 걸 왜 너를 줘? 혹시 어디 아프니?
아무래도 자두가 이미 눈치를 챈 모양인데. 그렇다면 질질 끌 거 없지.
아빠, 난 지금 이 상태가 참 좋아요.
자두야, 이거 봐라.
어? 어? 우와!
짜잔, 네가 그렇게 원하던 선물이야.
이야!
<laughs>
이거 진짜 나한테 주는 거야?
그럼 우리 딸 거야.
엄마, 아빠, 사랑해요!
이 녀석 그렇게도 좋아?
내 인생에서 이렇게 거룩한 선물은 처음이야.
자두야, 해피 크리스마스. <laughs>
엄마, 오늘 자두 최고의 날이야. 정말 이게 꿈인지 생시인지 믿을 수가 없을 정도로 최고야. 엄마, 이게 꿈은 아니겠지?
왜? 이거 꿈 맞아.
어? 자전거 만져보지도 못했는데!